1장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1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쩌민가 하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여기까지만 봉독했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과 좀 움직이면서 서로 인사 나누실 때 메리 크리스마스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잠깐 서로 환영하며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합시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자고 제목을 정했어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인지 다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성탄절 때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란 예수님을 즐겁게 예배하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즐겁다가 아니라 예수님께 즐겁게 예배하자는 게 메리 크리스마스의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예수님을 예배하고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특별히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인데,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수태하고 잉태하게 될 것을 고지하고 있는 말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본문 26절에서 27절을 보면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사는 마리아의 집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여기서 여섯째 달이라는 것은요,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한 지 6개월째, 임신한 지 6개월째가 되어서 마리아에게 천사가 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잉태하게 될 거라는 것을 고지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누구죠? 예수님의 길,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지난 가을 기도회 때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죠. 이사야 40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아마 말씀 기억하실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어떤 위로입니까? 우리 죄인들이 절망하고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죄인들에게 위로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위로요? 내가 너희들에게 갈 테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갈 테니까 너희가 그 길을 예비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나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의 길로를 평탄케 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외치는 자의 소리가 광야에 있어서 누구요? 세례 요한이 그 사막과 광야에서 하나님이 오시는 길, 여호와의 길을 대로를 평탄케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사야에 있는 말씀이 그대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에게 성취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나고 성장해서 광야에서 선지자로 사람들에게 이제 주님이 오시는 길이 오니까 너희들 예비하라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옮겨가는 겁니다. 어떻게 세례 요한이 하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고 평탄케 했습니까? 회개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딱 그거 하나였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 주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이 회개하는 것이 우리 주 하나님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닦는 길이 모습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돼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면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단 말입니다. 그렇게 <clears throat> 예수 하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자 세례 요한이 잉태된 지 6개월째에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낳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자기가 행할 일을 예언하시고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고 있는데 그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한 주 동안 묵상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뭐라고요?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명분, 이유를 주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한 주 동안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명분, 이유를 주기 위해서 예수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자의 몸에 들어가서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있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벌거벗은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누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기 위해서 여자의 몸속에 들어가서 잉태되고 10개월 동안 엄마의 마리아의 그 양분을 받아서 사람이 되어가지고 이 땅에 오셨단 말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우리를 아들의 명분을 주기 위해서, 자녀된 명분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하자라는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이라고요? 예수님을 즐겁게 예배하자. Mass라는 말이 라틴어로 미사, 예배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즐겁게 예배하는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렇게 우리 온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나오셨어요. 우리 자녀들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마리아를 두고 은혜 받은 자라고 하는데 우리는요, 우리도 마리아와 똑같은 은혜를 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이 마리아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그 은혜가 뭡니까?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본문 28절이에요. 본문 28절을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들어가서 말합니다. 가로되 은혜를 입은 자여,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아멘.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받은 은혜가 뭡니까? 마리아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아니요. 가브리엘 천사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떤 은혜를 마리아가 입었다는 겁니까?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아멘. 그게 은혜를 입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 주라는 단어는 영어로 소문자예요. 소문자. 영어로 소문자는 구약에서 아도나이라는 뜻에서 번역이 되는 겁니다. 아도나이는 다윗이 말한 다윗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리아와 함께하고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와 함께하고 있는 것이 마리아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잉태하고 낳게 된 것이 마리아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천사가 말하지 않아요. 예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그게 마리아가 입은 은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마리아, 우리도 마리아하고 똑같은 은혜를 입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죠? 믿으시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포하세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한번 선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어서 알려주세요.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한 번 더 하죠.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그게 우리가 입은 은혜요, 마리아가 입은 은혜라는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네가 예수를 낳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방금 우리 특송으로 불렀던 여정이란 이 찬양에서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우리까지 지금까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잖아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동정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인해서 예수를 임신한 것이 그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가브리엘 천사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천사가 말한 은혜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보편적이고 참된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잉태한 마리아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 이름이 여러분 뭔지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마태복음 1장 23절이에요. 마태복음 1장 23절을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임마누엘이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도다. 아멘. 이것이 마리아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마리아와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동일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하자라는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합시다. 하나님을 즐겁게 예배합시다. 예수님을 인하여 즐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이런 은혜의 말씀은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사야서 7장 14절을 보면 이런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의 예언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한 800년 전에 주신 예언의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메시아가 나타날 징조를 주는데 처녀가, 즉 남자를 경험하지 못한 처녀가 아들을 낳으면 그가 곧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아들을 낳으면, 그러니까 남자 없이 처녀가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곧 메시아요 그리스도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800년 전에 예언의 징조의 말씀을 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는요, 반드시 처녀가 낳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반드시 처녀에게서 나야만 하는 겁니다. 이미 벌써 하나님께서 그것을 예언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 예언의 말씀이 더 멀리 뒤돌아보면 예수님이 태어나기 4000년 전에 이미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죄를 졌을 때, 선악과를 먹었을 때, 그때 이미 창세기 3장 15절에서 하나님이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너로, 사탄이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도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요 너는 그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사탄이의 머리를 깨부실 자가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이라고 이미 하나님은 여자로 말미암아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다 이미 예언해 주셨습니다. 메시아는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사탄이는 예수님을 죽이고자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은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사탄이는 예수님의 발꿈치를 문 정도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사탄의 권세 그 머리를 예수님께서 깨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죽음을 가지고 우리를 조롱하지 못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죽음 앞에 두려움으로 살아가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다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음의 권세를 깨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예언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메시아는 반드시 여자의 후손, 그것도 남자 없이 남자를 모르는 처녀에게서 태어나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렇게 메시아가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날 것을 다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을 따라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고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 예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에 우리가 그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마리아가 입은 은혜를 생각해 볼 때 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본문 31절이요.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감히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잉태하고 낳는다는 것은 분명 마리아 개인에게 있어서는 큰 영광일 거예요. 은혜를 입은 건 맞을 겁니다. 근데 천사 가브리엘은 절대 그런 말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요? 마리아가 주역이 아니에요. 그 은혜를 입은 마리아가 메인 캐릭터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역이에요. 마리아는 단역이고 엑스트라입니다. 만약 마리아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낳는 것이 그가 받은 은혜라고 칭송이 되고 있다면 참으로 불쌍한 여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는 마리아에게도 하나님이 되시고 예수는 마리아에게도 구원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마리아에게 구원자 예수를 낳는 것보다도 구원자 예수를 얻는 것이 그게 참 은혜라는 것을 가브리엘은 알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 여러분, 예수란 이름이 뜻이 뭔지 다 알고 계시죠? 뭐라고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부르면 그 말의 고백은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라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냥 예수, 예수, 예수 이렇게 급할 때 기도 못해도 예수 이름만 불러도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런즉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는 것은 그가 우리를 구원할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마리아가 입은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분명하게 가브리엘 천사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구세주라고 부릅니다. 아멘. 예수 믿고 구원합시다.
우리 교회 가장 어른 되신 유진경 할아버지부터 우리 교회 가장 어린 우리 원희까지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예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뭐라고요? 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인사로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즐겁게 예수님을 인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런 예수를 예배하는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지금 이 세상은요, 그런 하나님의 큰 은혜를 거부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제 아내와 큰 딸이 샌디에고를 다녀왔습니다. 사진을 보내왔어요. 아름답고 크고 이쁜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사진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왔는데 제가 그 카톡 사진을 보면서 좀 뭔가 이상하다함을 느꼈습니다. 그 카톡에 빨간 이쁜 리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리본에는 메리라는 단어가 써 있습니다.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그 메리가 영어로 써 있어요. 근데 내 눈을 아무리 눈을 뒤집고 찾아봐도 그 다음에 나오는 문구가 없습니다. 메리 했으면 크리스마스가 있어야 되는데 크리스마스가 없어요. 온통 빨간 리본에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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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써 있는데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빠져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크리스마스 트리는 트리인데 크리스마스를 거부한다는 것 아니겠어요? 크리스마스란 그리스도를 예배한다는 뜻인데 그 말귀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나는 예수는 필요 없어. 근데 즐거운 연말 되고 싶어. 그게 요즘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말인즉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는 필요 없어. 예수의 구원 우리도 필요 없어. 그냥 우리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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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연말을 보낼 거야. 그렇게 예수를 거부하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놓았다는 겁니다. 이 시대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해피 홀리데이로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임마누엘의 은혜, 우리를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땅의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애써 거부하고 있는 이 세상 모습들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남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큰 은혜를 알아 누가 뭐래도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1년에 우리가 딱 한 번 성탄절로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만 우리가 매주마다 드리는 그 주일 예배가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예수를 인하여 우리가 예배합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안식일날 여호와를 예배합니다. 우리는 이 주일에 예배하는 것은 이 예수가 이 땅에 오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주일날 우리가 예수를 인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실상은 매 주일이 우리에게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우리 구원자 예수 하나님의 이 땅에 오심에 감사합시다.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도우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아멘. 예수는 누구라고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그래서 마리아나 우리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한 거예요. 그것 말고 다른 은혜를 말할 게 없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자를 얻은 것, 이게 우리가 입은 하나님의 은혜요, 마리아와 우리와 같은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를 구세주로 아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요, 이런 사람들은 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입은 자들이여 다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그래서 2025년 이 성탄절에 우리는 기억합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예배합시다. 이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찾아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일진데 그 은혜를 인하여 오늘도 내일도 365일 매일같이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서 지난 한 주 동안 우리가 외운 말씀으로, 묵상한 말씀으로 말씀을 정리하면 갈라디아서 4장 4절과 5절에 있는 말씀이죠. 때가 참에, 때가 참에. 즉 하나님이 이미 주셨던 창세기 3장 15절 그리고 이사야서 그 9장에 있는 그 말씀, 그것대로 그 말씀의 예언을 이룰 때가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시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죄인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 딸의 명분, 자녀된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나와 같이 죽을 죄인들을 속량하고자 여자에게서 태어나셨어요. 우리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고자 예수님이 여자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의 명분을 얻었을진데 이 은혜 말고 다른 은혜 구하지 맙시다.
내가 마리아가 돼서 예수를 잉태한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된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것, 그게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